비는 분들은 빈다고는 하지만은 안 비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야. 그러면 어떻게? 우울증 같은 경우도 많이들 들어오잖아요.
네.
신가물자들은 우울증 같은 거 들어오면 잡신도 잘 들어올 수 있어요.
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네.
혹시 빙의나 뭔가에 좀 씌이신 것 같은, 아니면 혹은 신병 이런 손님 많나요?
네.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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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요. 요새 너무 많아요.
그렇죠.
네.
그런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왜 많아지는 건가요?
음.
왜 많아지는 거예요?
잡신 많이 들려서 오시는 분들도 많고 자기가 신인 양하고 들어오시는 양반도 있고.
좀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럴까요? 옛날에 어른들은 우리 물 떠놓고도 진짜 어디 우물 안에서도 많이 빌고 내 자손들 잘 되라고 귀 되고 높이 되고 가중 편안하게 해달라고 많이 많이 빌었단 말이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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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요새는 그냥 뭐랄까 종교도 여러 종교고 내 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,
제사만 지내면 다 그냥 끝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양반들도 많단 말이야.
네,
많이 빌던 분들은 윗대 많이 빌던 분들은 자손들이 그렇게 신가물이어도 허주잡신이 끼지 않고 잘 풀려나갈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 많은데 비는 분들은 빈다고는 하지만은 안 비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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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면 어떻게? 우울증 같은 경우도 많이들 들어오잖아요.
네,
신가물자들은 우울증 같은 거 들어오면 잡신도 잘 들어올 수 있어요.
음,
신가물자들이 보면 허주들이 많이 끼거든요.
네.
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잡신들이 많이 빙의가 돼서 들어오지 않을까?
선생님, 그러면은 이 신병과 빙의 이 두 개를 놓고 봤을 때 빙의에 걸리신 분이 더 많아요?
음, 음, 음.
아니면 신병 걸리신 분이 더 많아요?
잡신을 끌고 들어오는 신들이 많아 보면.
좀 그런 분들이 들어왔을 때 좀 어떻게 보이세요?
응, 응,
선생님 딱 여기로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, 이쪽으로.
응, 응.
또 느끼세요?
목소리부터 달라.
아, 그래요?
어. 지 말만 해.
음, 음,
들으려 하질 않아. 그냥 지 잘난 애야. 그리고는 허주는요, 자기가 이걸 걷자고 하면 자기가 죽을 걸 알기 때문에 쫓아내지 걸 알기 때문에 죽으려 하지 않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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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기 때문에 막 뭐라 그럴까, 알았어요. 순종하는 척하고 뒤돌아서 딴 얘기하고 그런 식으로 자기 지잘난 맛이 좀 많지, 허주들이.
아, 그러면은 결국 이런 좀 신병은 아니더라도 빙의 걸리신 분들은 자기가 빙의인 좀 뭐가 씌인 건지 모르네요.
몰라. 몰라. 아는 사람들도 있지. 말은 이제 어디 가서는 자꾸 들으니까 아는 사람들도 있는데 자기가 신인 양 해.
네.
자기가 신인 줄 알아.
음,
그러면 말이 안 통해. 그렇다고 다 무당시킬 수는 없잖아.
그니까요.
그럼 신이라고 해서 다 무당시킬 거 아니고 많이 빌어서 눌러줄 수 있는 사람들은 누르고 가는 게 맞는 거고.
음,
잡신이 많이 들끓는 부분은 조금 빌어서라도 해갖고 좀 자중시키고 걷어낼 분은 걷어내고 좀 안정을 시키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알겠습니다.
우울증도 병이잖아.
네,
우울증 걸리는 사람들이 잡신 많이 끌고 들어와 보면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